아우, 더워 죽겠네. 아유.
많이 피곤해 보이시네요, 사장님?
아, 지금 저희 입병 난 거 보이시죠? 아, 지금 요즘 자, 요즘 제가 이 피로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저 빡센 거 시키지 마세요. 저 못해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구마블 행운의 상징, 지옥에서 돌아온 리포터 한포터 한상현입니다. 뭐 긴 말 필요 없이 주사위 주세요. 빨리 던집시다. 아, 실비도 안 되는데. 아, 나 진짜. 이야! 오! 오! 일, 이, 삼, 사, 오. 이거 시작점 아니에요?
오,
그 중구마블 이제 끝나는 거예요? 저 잘리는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또 왕산해수욕 한 바퀴 도셨으니까 상현님 위해서 상품을 준비했어요.
예. 네. 잠깐만, 무슨 상품? 진짜, 진짜 상품이에요?
아, 네, 진짜 상품이에요.
이상한 거 뭐 리조트 주, 주사. 아, 이거는 빼죠. 이건 뺍시다.
오늘도 여행 가야지.
아니, 이거 빼고. 자, 그리고 마지막 퇴근. 아니, 진짜 퇴근시켜 주는 거예요, 뽑으면?
아, 네. 정말이죠.
아니, 이 두 피디님을 믿을 수가 있어야지 말이지. 자, 안 되겠고 제가 주무관님한테 한번 전화를 해볼게요.
여보세요?
아, 주무관님 안녕하십니까?
네네, 아, 예, 안녕하세요.
주무관님, 다름이 아니라, 아니 우리 피디님이 오늘 상품권을 준비했는데 이 퇴근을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네.
진짜 퇴근을 해도 되는지 주무관님한테 정말 확인을 좀 한번 받아보고 싶어가지고.
뭐, 그대로 진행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자, 퇴근, 퇴근, 퇴근. 퇴근 냄새가 나는 카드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뽑았습니다. 자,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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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저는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사실. 갑니다. 시작! 우와! 원! 삼. 율목동, 계양동, 용유동. 또 저희가 키워드 뽑는 게 있잖아요. 예. 실내, 실내, 실내. 느낌이 좋아. 뭔가 시옷이 보였거든요.
에라이, 아.
이 물에 빠지는 거 아니죠, 설마? 입수하면 되나요?
해야죠. 근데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
감 잡았어. 도전! 아쉽다. 한 개만 타야겠네요. 아, 세 개 타고 싶었는데 어쩌지. 어, 너무 들어오시. 야, 이거 휴가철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어떻게 또 이 좋은 곳을 알고 이렇게 많이 와 있어요, 지금. 아, 저는 근데 아, 피디님들이랑 여기 온 거야. 아,
했어요.
어, 뭐야. 어유, 저기 또 좋아 보이는데? 아, 반갑습니다. 야, 예. 아니, 그럼 우리 다섯 분은 뭐 어떻게 관계가 어떻게 되시는지?
그냥 동아리.
요 인천 왕산해수욕장을 선택한 이유 굳이 하나 뽑자면?
일단 가깝고 물이 진짜 잘 보여가지고 다른 인천들은 물이 여름에 늦게 들어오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여기로 골랐습니다.
네. 요대로 빠질 생각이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없다! 아, 저도 저런 때가 있었는데. 아, 좀 외국인 분들이 계시는데요? 근데 한국말을 되게 잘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야, 혹시 어느 나라에서 오셨어요?
타지키스탄 알아요.
아, 그러시구나. 이렇게 가족분들끼리 오늘 이렇게 놀러 오신 거예요?
네, 네. 네, 날짜 너무 더워요. 그래서 왔어요.
혹시 어디 사세요, 어머님?
우리 인천에서.
인천 사세요?
네.
인천에도 바닷가가 여러 개 있잖아요.
네.
왕산 해수욕장 여기 선택하신 이유는?
물도 깨끗하고 <laughs> 애기들한테도 좋아하고.
아, 음, 아, 애기들도 좋아하는구나.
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니 제가 딱 저기서 걷고 있는데 상반타리한 우리 멋쟁이 친구들이 있어갖고, 아, 아 이렇게 좀 이렇게 상반타리한 이유가 뭐예요?
안녕하세요. 옷을 하나밖에 안 챙겨와서요.
여기는 친구들끼리 어쩐 일로 온 거예요?
방학 전에 좋은 추억을 쌓으려고 왔어요.
응. 왕산 해수욕장은 어떻게 좀 언, 처음 온 거예요? 아니면은 예전에도 와봤어요?
친구가 와봤는데 좋다 해가지고 왔어요.
아, 어.
바다 물이 되게 깨끗하고 사람이 없어 물놀이하기 좋아요.
뭐 피씨방 이런 데 갈 수도 있는데, 아, 이렇게 좀 야외 체험을 또 즐기면 좀 더 색다를 것 같아요.
피씨방에 있는 것도 좋은데 야외에서 이렇게 노니까 굉장히 잘 살아 기분이 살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아, 좋다.
아, 왕산해수욕장 화이팅! 지금부터 즐거운 수상 레포츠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주 즐기는 섹시한 모습 지켜봐 주세요. 왜요? 갑니다! 즐기자! 야! 야! 와우! 와우! 겁나 재밌어. 와! 와! 이야! 이 즐거움, 이 짜릿함! 육지에서는 즐길 수 없습니다! 현재 체감온도 삼십오 도인데요. 이곳은 <laughs> 체감온도 천국입니다! 박수, 박수. 진짜 너무 재밌어요. 이거, 여러분 이거 진짜 꼭 타셔야 돼요. 이 진짜 이거 안, 뭐, 저 멀리 가평까지 갈 필요 없습니다. 아유, 섹시합니다. 야. 가까운 인천에서 이 스릴과 이 넘치는 즐거움, 여러분 저만 즐기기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여러분들도 꼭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아, 네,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예.
예, 저희는 을왕산 해양레저 대표 저 백종근입니다.
하시는 업무가 뭐세요?
제트보트하고 뭐 바나나보트 그 몇, 몇 가지 그 종류로 영업하고 있습니다.
뭐가 제일 무서워요?
지금은 옛날에는 좀 스릴 위주로 많이 했는데 요즘은 안전 위주로 뭐 최대한 그렇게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 안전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여기서 오시면 무난하게 거, 걱정 없이 안전하게 잘 재밌게 즐길 수 있겠네요.
어, 그렇죠. 그럼요. 네.
어. 즐거운 수상 레포츠 즐기러 오세요!
왕산 해수욕장으로 오세요.
와! 하나, 둘, 출발! 아! 아!
어떠셨어요, 이번에?
아주 다이나믹한 어, 레저 스포츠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바나나 보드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타시죠.
그 뭐예요? 어디 있어요? 저기 저거 보여요? 아, 안 볼래요. 아니, 안 볼래요. 아, 아니, 아니. 그 허리케인 언제 탈 수 있어요?
허리케인은 내일부터 가능해요.
어, 오늘 못 타요? 아, 아쉽다. 아, 막 이제 딱 즐기려고 했는데.
얘들아, 인천에 번지점프 있나 한번 알아봐봐.
아, 여자, 아니, 아니, 아니. 재밌어.
야외 촬영이어도 이런 거 괜찮죠?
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놀이기구를 좀 잘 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웬간한 막 스릴이 있는 거를 막 그렇게 즐기진 못해요. 사실 이것도 딱 보고 헤이 얼마나 재밌겠었는데 진짜 재밌어요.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이 맞네요. 또 제가 방금 좀 전에 빠졌더니 바닷가와 함께 이 함께 맛, 맛있게 먹는 이 조개라. 야, 이게 금상첨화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거는 우리 감독님 거. 야, 아, 그때 그 제가 담은 대왕조개 있잖아요. 아, 그거 이런 데다 팔았으면 대박인데. 아, 그분들 잘 드셨나 모르겠어. 야, 지금 노릇노릇 노릇노릇 이렇게 이어가고 있어요. 아, 역시 가리비 치즈랑 진짜 꿀조합이에요. 이 치즈와 어울리는 이 풍미. 아, 아 이거 우리, 우리 감독님 건데 이거 내가 하나 더 먹어야겠어. 하나 더 구워드릴게요. 아, 또, 아, 또, 아, 또. 야, 여러분, 휴가 뭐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재밌게 즐기고 맛있는 게 먹는 게 휴가예요. 아, 배부르다. 아, 잘 먹었네. 아니 근데 왕산 해수욕장 근처에 또 이런 데가 있네요. 체감 온도가 삼십육 도, 칠 도인데 여기 이렇게 딱 걸으니까 전혀 더운 거를 못 느끼겠어요. 해를 딱 이렇게 가려주니까 시원하네. 뭔가 여기 아까 입구, 입구부터 좀 쎄하다 했어. 어. 혹시 왕산 해수욕장 산책길 오시는 분들 아, 딱 들어가셔서 아, 직진하지 마시고 바로 예, 들어오셔서 우측에 길이 하나 있거든요. 예, 그쪽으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오! 뭔가 지금 정자 같은 게 지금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치, 이 느낌이지, 이 느낌이지, 이 느낌이지. 와, 야호! 한상현 왔다 간다!
아, 오늘 뭐 날씨는 더웠지만 그리고 맛있는 음식과 그리고 즐거운 수상 레포츠, 이렇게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산책길까지, 아, 너무 좋은 코스네요. 아, 그리고 오늘 제가 경험해보지는 못했지만 어, 요트를 탈 수 있는 마리나와 캠핑장까지 어, 근처에 있다고 합니다. 아, 이 정도면 그냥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 거 아닌가요? 여름 가기 전에 정말 꼭 오셔서 이 가득한 체험들 여러분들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는 그럼 여기서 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구마블의 한상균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야!